엘리베이터가 있는 매물이고 최대 면적의 원룸입니다. 가치 있는 매물이라면 도전해 보시고 직접 거주하시는 것도 좋은 매물입니다. 수익은 많이 올라갈 매물입니다. 경락 이유가 미리 담았습니다. 편하게 가실 거면 문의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수익형 부동산 전문 친절한이소장입니다. 얼마 전에 2024 타경 31406의 감정가 9억 6천만원의 성당동 신축급 소형 매물은 매각가 6억 3,900에 최고가 매수인이 하지를 못하고 우선 매수권 행사를 한 한국토지주택공사가 경락하였습니다. 입찰자 6명 모두 마음고생 많이 하셨고 우선 매수 행사가 당분간 지속되리라 보고 경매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경매라는 게 당일에도 여러 상황이 발생을 하고 우선 매수권 행사 가능 매물에 6명이 몰린 것도 대단하네요. 참고로 LH에서 우선 매수권 행사를 할 수 있어도 안 하는 경우가 있기에 무조건 피하시긴 보다는 가치 있는 매물이라면 도전해 보시고 공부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소개 매물은 21년 11월에 준공이 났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매물이고 연면적이 200평 가까이 되는 최대 면적의 원룸입니다. 신축급의 원룸 경매가 이제 남은 게 그리 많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송현동 798의 182번지 매물은 오늘 소개 매물과 성격이 비슷한데 감정가의 67%로 11명이 입찰을 했는지라 오늘 매물도 그 매물과 위치적으로나 엘리베이터 유무로나 비슷하기에 70%인 지금부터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 매물 감정가 21억 8,700만원입니다. 최저가 15억 3천만원. 달서구 송현동의 원룸입니다. 2025 타경 30196의 매물로 매각기일이 10월 14일, 매물의 주소는 송현동 1997-8번지, 1997-26번지 두 필지입니다. 지하철 송현역까지 400m 도보 5분 거리의 역세권 매물이고 21년 준공이지만 지금 신축과 견주어도 될 만큼 신축보다도 더 신축 자재로 집을 짓습니다. 주인 세대마저 넓게 빠져있어 직접 거주하시는 것도 좋은 매물입니다. 대지평수 130.2평의 초대형 매물이고 연면적 199.6평, 감정가의 우선 매수권 행사를 지금까지는 안 할 걸로 예상은 되지만 우선 매수권 행사를 할 수도 있는 매물이라 입찰 시 확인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1층에 주차 14대 가능하며 1층 근린 상가가 있으나 현재 주택으로 사용 중이십니다. 1층 현관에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으며 검은색 핸드레일에 그레이 계열의 롱 브릭 타일로 내부 계단 마감해 두셨네요. 롱 브릭 타일 자체가 비싼 자재인지라 외벽부터 내부 마감까지 롱 브릭으로 마감을 해 두셔서 시간이 지나도 세련된 느낌을 줄 것 같은 집입니다.
2층은 원룸 3가구에 미니투룸 3가구, 방 2개 거실 있는 3룸이 한 가구 있으며 구조는 세놓을 정도는 됩니다. 3층, 2층과 동일합니다. 원룸 3가구, 미니투룸 3가구, 방 2개에 3룸 한 가구로 되어 있으며 4층은 주인 세대 2가구가 있는데 한 가구는 상당히 크게 되어 있고 작은 한 가구도 방 3개, 주방, 거실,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어 혹시나 두 가구 거주하신다면 이 집이 딱인 조건입니다. 큰 집은 전세 2억 4천만원, 다른 한 가구는 전세 1억 4천으로 거주 중이시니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 이 매물은 좀 특이한 게 전세보증금도 많고 월세 가구도 다수 포함되어 있어 명도 저항이 있긴 하지만 규모에 비해서는 쉬울 듯 합니다. 수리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유찰 가능성도 높아 보이지만 유찰 시에도 인근 사례로 미루어 큰 차이는 없을 듯 합니다. 전체 월세로 세를 놓으면 월 1,000만원 정도의 수익이 예상이 되고 대출받고 전세점 놓으면 수익은 많이 올라갈 매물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 이후 인수될 권리는 없으며 명도 계약만 잘 잡으시면 될 듯합니다. 대출은 신탁대출 경락가격의 80%까지, 일반 대출 경락가격의 70%까지 가능합니다. 의뢰 주시면 대출 해결 가능하고 대파실 때까지 하신다면 저희 같은 전문 업체에 맡겨주시는 것도 좋은 선택으로 여겨집니다. 경매 전문가는 많지만 원룸을 아는 경매 전문가는 많지 않습니다. 경락 이유가 일이 더 많습니다. 편하게 가실 거면 문의 주십시오. 시청 감사합니다.